그리운 만리천봉 말은 없어도 이제야 자유만민 오 기념이며 그 이름 다시 부를 우리 금강산.
참석해주신 네 외빈분들을 소개해 올릴 텐데요. 한 분 한 분 소개해 올릴 때마다 힘찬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역임하고 계시고 전라남도 지속가능발전협의회 상임의장이신 이재승 상임, 어, 상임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전라남도당 위원장님이시죠. 신정훈 국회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환경산림국의 안상현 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주암호 보전협의회의 현고 이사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경 장관님 참석하셨습니다. 정재성 교수님 참석하셨습니다. 전라북도 강살리기 추진단 김택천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전라도 사회단체연합회 주상윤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전라조합 문병은 이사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하나도 없고 지속 가능한 건지 지속 불가능한 건지 지금 이 시대에 다시 한번 묻고 싶은 심정입니다. 전라남도와 전라북도 광주시가 하나의 목소리로 하나의 마음으로 이제 호남 권역에 있는 물, 이 물을 어떻게 우리가 섬 주민과 함께 물 부족하지 않도록 끌고 갈 것인가를 이 자리에서 오늘 고민해 주십시오.
오래전에 물과 인연이 있었던 사람이네요. 제가 지금으로부터 한 삼십오 년 전에 우리 농업용수, 그러니까 농어촌공사가 관리하고 있는 농업용수를 둘러싼 그 수세 거부운동이라고 하는 것을 제가 주도한 적이 있습니다.
물 관리를 그때부터 국가가 좀 책임지고 어, 관리하고 또 이용할 수 있도록 하자 하는 그런 그 이야기였는데요. 하여튼 오늘의 주제하고 아마 그 맥을 같이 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뭐 지사님이 여기 오셨으면 더 좋았겠습니다만 다른 여러 일정이 바쁘셔서 제가 이 자리에 참석해서 지사님의 격려사를 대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깊어가는 가을 이천이십삼 년 호남권 물포럼이 열린 것을 이백만 전남도민과 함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지역 환경 보전에 앞장서고 계시며 오늘 귀한 포럼을 마련해 주신 전라남도 지속가능발전협의회 이재승 상임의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열띤 발표와 토론으로 오늘 행사를 풍성하게 채워주실 여러 전문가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지구촌 전체의 일기는 매우 불순합니다. 순조롭지가 않아요. 어제 같지 않는 기후에 지상의 모든 생명체들은 생존의 위협을 느낍니다. 텔레비에서 많이 봤죠? 사막에도 홍수가 집니다. 특히 유사 이래 경험하지 못한 수준의 폭우와 극단적 가뭄에 우리는 속수무책입니다.
이제는 물자원도 지역의 자원이다. 서남아시아 같은 경우에는 석유가 지역의 자산이듯이 어, 깨끗하게 유지했었던 그 물의 자산도 이제는 후손들과 지역사회에 고스란히 넘겨줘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로 저희가 물 자산화를 위해서 어떻게 지방자치단체가 지역의 수급개혁을 세울 것인지라고 하는 거였어요.
어렵게 어렵게 지속가능 발전 법 만들었지만 중앙정부가 이걸 하리라고 기대하기도 어렵고요. 또 뭔 산통을 깰지 몰라서 사실 솔직히는 안 하고 가만히 있어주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요. 지속가능발전법에 따라서 지방자치단체들이 지속가능발전 기본계획을 세워야 되는데 지속가능발전에 대한 이해가 전혀 없어서 발전계획하고 일반적인 발전계획하고 차별점이 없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는지 왜 달라야 되는지를 이해가 안 됩니다. 기업들은 어떤가요? 기업이 변해야 된다라는 수십 년의 이야기를 외면하고 이제 재무비용을 줄이는 방법으로 이에스지에 아주 큰 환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스지를 통해서 다시 한번 기업이 변하지 않고 지속가능 발전이라는 이미지를 활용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의 인식은 어떤가요? 소비를 줄여서, 내가 소비를 줄여서 다른 사람의 소비를, 어려운 사람의 소비를 조금이라도 늘려주겠다고 생각하면서 자기 소비를 줄이는 데까지 갔을까요? 미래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의 불편함을 기꺼이, 우리는 모든 우리의 생활 습관을 지속 가능 발전에 맞춰서 바꾸고 있나요? 그것도 자신 없죠? 네, 그렇습니다. 지금 어떻게 보면 지난 삼십 년, 삼십오 년, 오십 년 무엇을 했을까 절망하기 정말 좋은 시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애써 어, 희망의 근거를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거기서부터 다시 지속가능 발전을 출발해 보려고 합니다.
지속 가능한 물수급 관리가 어떤 건지 하는 정의에 대한 내용하고, 그 다음에 우리 지역의 물, 물관리 일반 현황과 물관리 여건이 어떤지, 그 다음에 영산강, 섬진강 유역의 통합 물관리 방안에 대한 연구 내용, 그 다음 그 영산강, 섬진강 유역조사에서 나왔던 물수급에 대한 내용, 그리고 그 광주, 전남, 전북에서 지자체별 물수급 계획을 어떻게 하고 있는가 하고, 마지막으로 지속 가능한 물관리 이용, 물 이용 전략이 어떤 것이 지금 그 세워, 세워지고 있는지 그 정도 말씀드리겠습니다.
공업용수 관리이고요. 어, 먼저 발표 드리기 전에 이십이 년하고 이십삼 년 유월 한 중순까지는 극심한 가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올해 유월 하순에 우리 어, 기상 관측 사상 가장 많은 비, 한 사백십팔 밀리미터가 하순에 왔습니다. 근데 그 비가 아니었다면 아마 내년에 농사는 못 지었을 겁니다. 그래서 이천 년부터 물세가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농업용수에 대해서 물세를 안 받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냥 그 물의 소중함, 그 지불, 지불이 없으니까 그냥 계속해서 물꼬를 열어놓고 물을 공급받고 계세요. 그러면 하류에 있는 주민들은, 농민들은 그 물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 굳이 또 많은 돈을 들여서 또 양수장을 만들고 그런 공급 체계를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거는 꼭 전라도만 해당된 게 아니라 이제 강원도 뭐더래요? 네, 물꼬는 닫고 오는 거래요? 뭐 이런 말이 이제 나겠죠. 그래서 오늘 발표 순서는 어, 먼저 수자원 현황, 그다음 농업용수 일반 현황, 농업용수 관리, 농업용수 관리 순으로 발표하겠습니다.
충립하겠다. 에너지 분야. 그다음에 식량 분야에서도 어, 효율적인 식량 공급하겠다. 그럼 그거를 어떻게 물하고 연결할지에 대한 고민들이 있어 왔던 겁니다. 다음.
그래서 저희는 이제 개선 방안을 제안을 했는데 여러분한테 잠깐 소개하자면, 우선 기금의 중장기 목표를 설정할 때 여기 지금 토론 자리가 이렇게 있어서 삼안이 여러분한테 안 보이시는데 삼안은 자료를 보세요. 어, 저희가 안을 세 가지를 냈습니다. 근데 일 안하고 이 안은 뭐냐면 일 안은 지금처럼 가는 거, 이 안은 대상지나 지원 목적을 조금 더 확장하고 사업들을 다 바꾸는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안은 아예 유역관리기금으로 무료부담금을 바꾸는 내용입니다. 물론 환경부는 삼 안에 절대 동의하지 않아서 삼 안을 저희가 밀질 못해서 일, 이 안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장. 마지막에 저희가 뭐라고 썼냐? 저희가 보고서에는 삼 안을 꼭 넣겠다고 해서 삼 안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자체별 어, 수급계획 수립이 필요하다. 그리고 이제 농업용수와 공업용수 이용 현황 이런 부분들을 말씀 주셨고 물이용 부담금 개선 방안들을 좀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런 내용을 어, 토대로 해서 세 분께 어, 각각 어, 칠 분 정도씩 일단 토론 시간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이 수계에서 다른 수계로 이렇게 수리권이 넘어가 가지고 물이 좀 넘어가는 현상도 있고, 그다음에 홍수라든지 이런 기후변화 때문에 이제 폭우가 내려가지고 엊그저께 수해를 많이 봤는데 이런 종합적인 대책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그런 점에 대해서 조금 아, 좀 이해 말씀 좀 해주시죠.
통합계획이죠. 농업용수, 공업용수가 지금 물관리 통합관리라고 해서 환경부에서 전체적으로 통합관리를 하고 있는데 전남하고 광주, 전북에서는 통합관리가 아니에요. 워낙 농업용수를 많이 쓰고 있는 관리여서 이걸 실제적으로 앞으로 완전한 통합을 위해서 공업용수, 농업용수 이 사용되고 있는 공공기관을 다, 어, 자체적으로 먼저 거버넌스화 시켜야, 시켜야 될 필요가 있겠다. 제가 이제 금강유역의 물관리위원이면서 이 지자체 물기본법의 안에 거버넌스를 만드는 그 기구만 하더라도 한 열다섯 번 정도 회의를 했어요. 왜? 안 해줘요. 공공기관에서는 이 거버넌스를 해본 경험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경험을 시작하면 언젠가는 공공기관이 민간 영역의 요구사항이나 이런 건의사항을 안 들어줄 수가 없는 것이거든. 그래서 아까 송미영 박사, 박사님 말씀하셨던 이 거버넌스가 어, 그 돌파구를 찾는 데 기여한 매개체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앞으로 거버넌스 기구는 꼭 활용을 하는데 지역에서 여러분들이 지역에서도 어, 물관리 기본법, 기본법에 의한 그런 어, 사용도보다도 어떠한 물과 관련된 그 논의나 토의가 있을 경우에는 꼭 활용하시면 좋겠다.
물이용 부담금과 관련해서는 개혁이 필요한 시점이다 라는 말씀도 좀 주셨습니다. 그리고 어, 광주, 전남, 전북 지속가능발전협의회 차원의 어, 물관리 특별위원회 구성 어, 운영이 필요하다는 말씀도 주셨습니다.
오늘의 키워드는 어떻게 보면 물론 이제 단계 단계 나갈 수 있겠지만 저는 유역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저는
키워드를 유역, 유역이라는 키워드를 던지고 싶고요. 네, 그래서 유역에 대한 말씀을 먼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유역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어, 그 정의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아시는 분도 있겠고 또 한번 생각 안 해보신 분도 있을 것 같은데요. 빗물이 떨어져서 그 빗물이 떨어진 지역에 거쳐서 최종적인 유체로 가, 가기까지 모든 영역을 유역이라고 합니다.
물은 정말 우리 생활에 소중하고 귀중한 겁니다. 정말 여기 플로어에 앉아있는 저희들도 오늘 포럼 자체 참여했지만은 상당히 딱딱하고 어렵습니다. 정말 물이 우리가 매일 먹는 물인데도 이 포럼을 한다니까 참 어렵고 그런데, 아까 말씀대로 K-워터가 오늘 참석해서 정말 식수에 대해서 같이 어, 토론을 좀 했었으면 정말 좋았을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호남권 물포럼 화이팅! 화이팅! 호남권 물포럼 최고! 삼 년 호남권 물포럼 응원합니다. 하트 사랑합니다.